아, 미역국은 간을 이것저것 많이 넣지 않아도 간장하고 소금하고 섞어서 넣고 이렇게 소고기 넉넉히 넣고 푹 끓이면 진짜 깊은 맛이 있고 맛있어요. 맛있게 끓이는 방법 지금 시작할게요. 미역은 찬물에다가 한 이삼십 분 담궈 놓을게요. 소고기 양짓머리예요. 냄비에다가 물을 넉넉히 붓고 먼저 끓여줄 거예요. 고기를 먼저 좀 익혀서 미역국을 끓일 거예요. 뜨는 거품은 걷어주는 게 좋겠죠. 불린 미역은 씻어줄게요. 한 십오 분 끓였어요. 물이 많이 졸았죠? 여기다가 그냥, 어, 미역을 넣어줄게요. 물은 작으면 보충해주면 돼요. 물도 좀 넉넉히 붓고 고기는 그대로 더 푹 익힐게요. 간마늘이에요. 간마늘 얼린 건데 이거 한 큰술 정도 돼요. 이렇게 넣고 국간장 한 큰술, 두 큰술, 세 큰술. 간은 부족하면, 어, 추가로 더 넣으시면 돼요. 이렇게 해서 푹 끓여주면 돼요. 그래서 미역국은 푹 끓일수록 부드럽고 맛있어요. 부족한 간은 간장 더 넣으시고 소금을 섞어서 넣어보세요. 국물이 너무 시꺼멓지 않고 좋아요. 그리고 마늘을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되는데 어, 소고기를 넣고 끓일 때는 마늘을 넣는 게 좋더라고요. 저는. 푹 끓일게요. 뚜껑 덮고 푹 끓일게요. 아, 너무 맛있어요. 미역국이. 이렇게 푹 끓여서 고기가 다 익으면 꺼내서 어, 칼로 썰어서 먹기 좋게 썰어서 국에다가 섞어서 드시면 돼요. 미역국 맛있게 끓여보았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